지금 보시는 제품은 이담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우유 제품입니다. 이 두 병은 산양 우유로서 동일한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그냥 젖소 우유입니다. 이 제품의 유통기한은 2월 21일, 2월 21일, 2월 21일 동일한 날짜고요. 스티커를 붙인 날짜도 2월 12일로 동일한 날짜입니다. 근데 이 세 개의 제품 중에서 이 한 병만 외관상 처음 받았을 때 그 모습 그대로입니다. 이 제품들은 스티커를 붙이고 나서 그냥 거실에 방치해 둔 제품이고요. 이 세 병 중에서 지금 다른 두 병들은 정확한 내용은 모르겠지만은 그 기온이라든지 올여름 정말 더웠지요. 기온이라든지 제품 자체의 안정함 이런 부분에서 차이가 있었는지 정확하게 모르겠지만은 두 병은 지금 팽창하여 뚜껑이 파손된 상태입니다. 자, 이 제품의 뚜껑 내부를 보게 되면은 자, 제품 위쪽에 지금 단백질 성분이 위로 올라와서 공기를 차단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수위 부분이 단백질 부분이 형성되어 있고요. 지금 아래쪽으로는 한 이 정도 지점에 단백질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나머지는 수분이 되겠습니다. 향을 맡아 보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의 경우는 뚜껑이 파손되어 팽창으로 인해서 파손되어 터졌음에도 불구하고 향을 맡으면 향긋한 냄새가 납니다. 자, 이 제품 소우유인데요. 이 우유의 경우도 역시 이 지점에 단백질이 형성되어 있고요. 아래쪽 부분에 이 지점에 단백질이 형성되어 있고요. 이 정도가 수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뚜껑 안쪽을 보게 되면은 이렇게 거의 뚜껑 끝 부분까지 지금 단백질이 우유 성분이 올라와서 막을 형성하여 공기 차단을 막고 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똑같이 향을 맡아 보겠습니다. 이 제품의 경우는 지금 현재 끝에서 향을 맡아 보니까 아무런 냄새가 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제품을 한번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 제품의 경우는 그렇게 많은 양의 단백질이 위에 떠 있는 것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옆으로 기우니까 수분이 보입니다. 그러면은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따라 보는데요. 지금 액체 성분만 나왔고요. 덩어리 부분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이 좀 가까운데요. 이렇게 덩어리 부분을 건져 보았습니다. 이 부분은 촉감은 어떤지, 향은 역시 발효향이 나고요. 촉감은 그냥 기름보다는 덜하고 약간 미끈합니다. 일단은 발효향 비슷한 향이 나기 때문에 맛을 봐도 되겠다 싶은데요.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새콤한 맛이 조금 납니다. 새콤한 맛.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그런 맛은 전혀 나지 않고 있습니다. 다음은 산양 우유 말고 자, 우유를 한번 역시 개봉해 보겠습니다. 자, 이 지금 우유 윗부분을 보고 계신데요. 근데 이 회사의 포장 상태를 보면은 다른 회사들은 대부분 여기에 어떤 뭡니까, 스티커 같은 걸로 밀봉이 되어 있죠. 병 뚜껑을 열게 되면은 이 회사 제품의 경우는 지금 이 병 뚜껑을 열면 바로 제품을 바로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회사에 비해서 포장이 조금 한 단계가 생략되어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자, 이 우유 역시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바로 따라질 건가는 모르겠는데요. 위에 있는 이걸 좀 걷어야 될 것 같는데요. 자, 이 막을 걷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딱딱합니다. 아주 이 부분이 굳어가지고. 자, 이렇게 병 모양 형태를 유지하면서 아주 딱딱합니다. 딱딱하면서도 좀 말랑말랑한데요. 말랑말랑합니다. 딱딱하면서도 말랑말랑하고 안에는 좀 뭐라고 합니까? 스폰지처럼 비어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역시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향은 산양 우유에 비해서는 발효 향이 덜합니다. 그러면 따라 보도록 하겠습니다.
향을 맡아보겠습니다. 네, 역시 상하지는 않았습니다. 발효향이 납니다. 근데 산양 우유에 비해서는 발효향이 조금 소프트하다, 부드럽다. 좀 이 제품은 좀 탁한 느낌의 발효향이 납니다. 다행히 두 제품 다 이렇게 뚜껑이 팽창하여, 제품이 팽창하여 두 제품 다 뚜껑이 파손되어 우유가 이 더운 여름 날씨에 외부에 노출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허경영 스티커를 붙였다는 이유 하나로 우유가 썩지 않았다. 썩지도 않았고 향긋한 발효향이 난다. 불로유가 되었다. 허경영 스티커, 허경영 에너지, 정말 대단합니다. 자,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